이제 한문들은 한문 그 예,
음, 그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 간단하게 이제 그 구분 꼭, 꼭 구분 지을 필요는 없어요. 복음은 다 복음인데 이제 사람들이 어, 이해하기를 이제 그냥 아, 간단하게 얘기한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은혜의 복음이란 말을 쓸 때가 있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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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음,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복음이란 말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은혜의 복음이란 것은 이제 같이 많이 썼던 어, 용어가 온전하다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편에서 이미 예수 안에 다 집어넣어가지고 온 인류 옛사람 싹 다 집어넣어가지고 십자가에서 다, 다 죽여서 심판받고 끝내버렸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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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수님이 대속이고 포함해서.
음.
그런 걸 봐서 하나님이 누구는 예수 안에 넣어주고 누구는 안 넣어주고 골라가지고 하나님 한 게 아니고 하나님 편에서 온 인류 구원받기를 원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예수님 안에 처음에 이 하나님 편에서 복음을 일단 줄 때는 다 넣어서 다 어, 십자가 처리했으니까 은혜를 받은 거죠.
음, 음,
그렇죠. 하나님 은혜를 받은 거, 우리 받아 죄 깎아 모든 거 받아 주님 받으셨고 이미 죽여놓고 또 새롭게 했으니까 이제 내가 뭐가 나와도 이제 그 은혜로 하나님 우리 볼 때 우리 율법을 안 보잖아요. 우리 행한 것으로 안 보고 은혜로 보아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온전하다 하잖아요. 그게 이제 은혜의 복음인 거예요. 은혜의 복음. 거기서 말하는. 예. 그러니까 은혜로 되었다. 예, 은혜로 온전해졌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용서. 그게 이제 은혜의 복음이에요. 근데 요 복음까지는 사람들이 이제 다 듣고 알고 대속의 십자가 보혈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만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일반 교회는 여기서 그 은혜를 받았으면 우리가 당연히 마땅히 드릴 것으로 감사와 열심히 봉사와 그 감사를 가지고 그 도, 감사, 그 은혜를 알면 감사하기 때문에 전도하고 봉사, 그 율법이잖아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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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내, 누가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성령으로 나오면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이제 내, 내 힘으로 이제 그 은, 은혜를 받았지만 내 힘으로 살고 완성되는 거는 성화를 내가 열심히 해서 성화가 돼서 천국에 가면 이제 육도 벗고 완성, 그때 가서 완성이 된다. 이 전 목사님 얘기가 아니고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회에서는 그런 게 좀 포함이 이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열심을 강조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은혜의 복음은 많이 아는데 십자가 복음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정말 죽었고 이 땅에서부터 그리스도가 내가 정말 십자가 이천 년 죽었으면은 지금도 내가 그 아멘이면은 지금도 아멘이고 이미 이루어져서 지금부터 이 땅에서부터 나는 그리스도가 산다라는
음, 음,
음.
그, 그 얘기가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복음인데, 이거는 잘 사람들이 일반 기존 이런 사람들이 체험도 없고 그렇게 전하지도 않고 모른다는 거죠.
예, 어, 예, 음, 음,
모르죠.
예. 모르니까 우리가 은혜의 복음도 알지만 이제 그러면은 성령이 여기서 열매에 관한 게 천국 가서 열매 맺으라는 얘기 아니고 <laughs> 이 땅에서 살면서부터 가, 가정 안에 남편과 아내, 자녀, 상,
이 땅에서.
예, 예, 예.
종, 상대에서 이 지상에서 성령을 사는 걸 지금 얘기를 해놨잖아요.
삶을, 예.
음,
그럼 이게, 이게 이제 십자가, 근데 이제 주체가 내가 그거를 하려고 이걸 읽으면 완전히 영을 써야 되니까 그, 그게 아니잖아요.
이게
앞에 복음 잘라먹고 또 이 뒤에는 또 율법으로 <laughs> 또 쫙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은혜 복음이라는 거는 하나님 편에서 이미 다 우리를 온전하게 예수 안에서 한꺼번에 온전하게 해놨다. 그 용, 죄 용서를 받았다는 게 은혜 복음 측면을 그 할 때는 그렇게 은혜 복음의 말을 쓰고, 그렇지만 이제 내가 죽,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그 세계를 우리 이제 들어와서 사니까 그걸 얘기할 때는 죽음과 부활의 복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은혜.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요, 요 갈림길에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이제 자기가 하려잖아요. 그러니까 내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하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제 예수가 사는 거다라고 내가 사상적으로 노력적으로 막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성도님 중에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평생을 해도 해결이 이제 안 되니까 그게 이제 보여지고 깨달아지고 알아지고 하는 복음은 이 그 죽음과 부활의 복음, 십자가 그 복음이 우리 이제 그 전, 어, 전해져야 되고 복음이 참 진짜 복음이 사람이 아니라 오직 예수로만 되는 복음이 전해져야 되고 성령에서 들려야, 들려져야 되고 들린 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정말 열매 사라지는 게 경험되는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고, 거기서 또 헷갈리는 건 이제 뭐 시간이 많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여기서 또 갈린 게 십자가 복음 안에도 또 갈린 게 뭐냐면은 이걸 딱 들었을 때 사람들이 안 좋은 거는 안 나오고 원웨이만 생각, 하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죽었으니까 내가, 내가 사는 게 아예 안 나오고 예수님만 나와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제 이 장 이십 절 자기가 이렇게 붙드는데 살아보면
그 자기는 안 죽고, 예, 예. 예, 안 되거든.
그게 아니라
당장에 십 분 뒤에 있잖아요.
예.
<laughs> 설교하고 설교 막 하고 목사님들 내려가서 안 좋으니까 이십팔 분 나온다.
아까 그러네요, 선생님.
그럼 이건 뭐야? 안 죽었네? 이렇게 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내한테서 옛 것이 나오면은 와 이거 왜 안 됐지라고 이렇게 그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말하는 게 물론 우리가 하, 하나님이 이뤄놓은 것은 완전 죽었죠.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함께 죽은 건 맞는데 죽음에서 거기서 출발을 맞아요. 맞는, 맞지만 나왔어도 죽은 거고 여전히 복음을 확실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 복음을 안 전해주고 이 복음을 안 심어주니까 안 자라고 다시 공든탑
왜 나오?
돌아가 버리는
무너지는 그 신앙생활을 십자가 복음 들은 사람들도
계속
또 돌아가 버리는
와 그럼 성령으로 살겠네 하고 자기가 막 참는다고. 이거를 참으면요 더 폭발해 버려요 이게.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복음 듣고 성령으로 산다 하지만 계속 제자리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 그렇게 하면 사단에게 또 속는 거예요. 고단수로. 나왔어도 죽었다 해야 자유가 점점 오면서 나오는 것도 점점 점점 이게 이, 이, 이 몸이 사망의 몸이 십자가에서 처리되는 장사되는 과정 속에서 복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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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내가 팍 튀어나오던 부분들이요.
이제 빨리
십자가에서는 확실히 죽어 있는데 죽었다 해서 가면요. 점점 그 사망의 증세가 점점 점점 삶의 실제에서도 좀 죽고 오 이런 게 없었는데 하는 생명의 열매가 점점 점 나타나는 거예요.
죽는 만큼 나타나.
그렇죠. 내가 이 모난 부분이 그 부분에서 내가 이게 안 죽어진 게 아니고 내가 사단하고 짝해서 살아왔잖아요, 지금까지. 이 땅에 태어날 때는 다 아담의 후손 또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딱 태어났는데 사단하고 내가 연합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단하고 아무리 싸우려 해도 내가 사단이고 사단이 내처럼 되어 있는데 내가 어떻게 그걸 구분하고 이기겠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부분은 그 부분은 아직도 내가 이게 사단하고 마음이 내가 이게 탁, 탁 이렇게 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할라 해야지 하는데도 이게 팍 튀어나온다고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복음으로 이게 죽었다라는 말씀을 씻어주는 게죠. 나왔어도 죽었다. 나오기 전에도 이게 죽었다는 게 보이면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와도 상관없고 그렇게 그 부분들이 복음을 듣고 또 다뤄지고 하면 이게 아 진짜 죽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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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이 복음이 이걸 빛을 비춰주면 얘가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나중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예, 그래야 사람이 서서히 변화돼.
그지? 예. 어,
그러면
그리고 이제
조금 훈련이 돼갖고
고래 복음
꼭 믿어준 거야.
저절로 딱 나와버려.
사람마다 뾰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아, 이 만나보면 요 사람은 요런 부분이 아킬레스건도 이게 튀는
있지.
예.
사람인 걸 이렇게 있어요.
꼭 건들면 뭐,
근데 복음을 한 몇 년 들어, 들, 들어, 들어서 다 사람이 바뀌어, 자기 몸이 바뀌었어요.
그것이 그냥
근데 삼 년 만에 누가 딱 이 사람 만났는데, 우와, 이제 딴 사람 됐네?
캐도 뭐 감각이네요. 예.
왜 이래 대체? 그러니까 목회 삼십 년 실컷 해도 복음 안 전하면요, 딱 하는 말이 사람은 안 변해. 이게, 이건데, 복음을 뭐, 안 전하고 모르니까 안 변했는데, 진짜 복음을 전하면요, 사람이 바뀌죠.
예, 예.
옛사람 죽은 게 그게 이제 없어지고 성령의 열매가 나오죠, 진짜.